목발은 본인에게 맞는 편안한 높이로 높낮이 조절 버튼을 사용해 높이를 조정합니다. 겨드랑이와 목발의 어깨 받침 사이가 손가락 3마디 들어갈 정도로 띄워주세요. 목발의 어깨 받침을 겨드랑이에 끼워서 하는 보행은 액와신경 손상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주의합니다. 수술 직후 골절이나 급성 손상으로 인한 통증이 심할 때 환부는 땅에 닿지 않고 정상인 다리와 두 목발로 지탱하는 보행법입니다. 목발을 디딘 만큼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하며 목발보다 정상의 다리가 더 앞으로 이동하면 뒤로 넘어지게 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겨드랑이가 아닌 팔에 체중을 실어 몸을 앞으로 옮깁니다. 바닥이 미끄러운 곳을 주의하고 목발 끝에 고무캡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걸을 때 발을 쳐다보지 않고 앞을 보며 걷습니다. 너무 빨리 걷지 않습니다. 굽이 낮고 안전한 신발을 신습니다.